안녕하세요. 강희현 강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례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할 건데요. 일단 성례라는 용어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예식을 의미합니다. 천주교회는 보통 7개의 성사를 말하는데요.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성경에 근거해서 정확히 두 가지, 곧 세례와 이제 성찬만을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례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그러면 성례는 과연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쉽게 말해 성례는 말씀을 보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들은 이제 성례를 보이는 말씀이라고 이제 종종 얘기를 했어요. 사실 그래서 성경이 듣는 말씀이라면 성례는 보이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례가 보이는 말씀이니까 그 성경은 안 봐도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질문이 이제 나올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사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례가 비록 보이는 말씀이라 해도 항상 이 성례는 성경에 종속된다는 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즉 성경 말씀이 없으면 성례는 실제로 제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자세히 말하면 성경 말씀으로 성례를 잘 이해해야 성례가 올바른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이 없으면 성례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앞서 배웠듯이 성례는 교회의 표지도 되지만 동시에 은혜의 방편이 되기도 해요. 즉 성례는 교회에 꼭 있어야 하는 예식이고요. 동시에 성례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통로도 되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성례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물론 이렇게 성례가 중요해도 반드시 성례는 말씀과 동반돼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말씀을 무시하고 성례만 강조하면 큰 오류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천주교회가 이런 오류에 실제로 빠졌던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을 주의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11장 29절 말씀이죠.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자, 이게 성례에 해당하는 성찬에 관한 말씀인데요. 쉽게 말해 성찬의 떡과 잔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그냥 먹으면 자기 죄를 먹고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즉 성경을 통해 이 성례의 뜻을 잘 이해하고 그 다음 그 예식에 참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형식적인 예식이 돼서 주님 앞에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성례가 보이는 말씀이라는 점에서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 그 체코의 종교개혁자 얀 후스라는 그 위인의 후손들이 세운 이 개혁교회가 있습니다. 이걸 소위 후스파 개혁교회라고 그렇게 부르는데요. 실제로 그 교회당에 가면 거기는 강대상이나 벽이나 돌판 같은 곳에 이 컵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십자가를 새기거나 붙이잖아요. 근데 그들은 성찬을 의미하는 그 컵, 잔을 상징물로 쓰는 겁니다. 이게 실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실 때 그 자리에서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례가 예수님을 기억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역할을 하는 게 성찬, 보이는 말씀인 그 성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나 이 개혁교회 선배들은 항상 예배당에 이 성찬상이나 세례단을 비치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성례가 보이는 말씀이기 때문에. 동시에 또 성례가 교회의 표지이면서 은혜의 방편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점에서 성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례를 항상 강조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정말 교회에서 성례식을 할 때, 성찬식이나 세례식이 있을 때 여러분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시고 정말 의미 있게 잘 참여하셔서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잘 누리는 그런 복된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